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53번 쓰기 문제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한 연습 6번째 시간이에요. 그래프를 보고 설명한 내용을 보면서 선생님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 아주 잘 써야 합니다 했던 그 부분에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될지 여러분하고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자, 오늘 그래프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자책과 종이책의 판매 비중에 대한 그래프네요. 자, 그래프 한번 같이 볼까요? 2006년부터 2년 간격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2006년, 2008년, 2010년, 2012년 이렇게 조사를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선으로 되어 있는 게 종이책이고 따따따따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게 전자책이에요. 보니까 종이책은 점점 감소하고 있고 전자책은 점점 증가하고 있네요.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자책을 사는 사람들에게 전자책 구입의 이유, 왜 전자책을 삽니까? 라고 한 번 더 물어봤나 봐요. 그러니까 이 구입 이유가 종이책보다 저렴하다, 휴대하기 간편하다, 구입이 편리하다, 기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지금 큰 그래프가 전자책과 종이책의 판매 비중이고 이거는 전자책 구입의 이유예요. 이 첫 번째 큰 주제하고 두 번째 주제가 완전히 연결이 된다? 그런 건 아니죠. 자, 그럴 때 우리가 글을 잘 써야 됩니다. 지금 옆에 글을 간단하게 써놨는데요. 선생님이 지금 네모로 가려놓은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53번 쓰기를 할 때도 이런 자료와 자료를 연결하는 부분을 정말 잘 써야 된다라고 선생님이 늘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될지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살짝 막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면서 여러분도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을 할 시간을 드리고 선생님이 요 가려진 네모를 지워볼게요.
얼마 전 발표된 출판시장 현황조사 띠리링. 자, 첫 번째 문장에 어떻게 이야기한다 그랬어요? 어디에서 무엇을 대상으로 무엇에 대해 조사하였다 라는 그 첫 번째 문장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질 문장이죠. 출판시장 현황조사, 그걸 보고 이렇게 그래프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말 들어가면 좋을까요? 어디 어디 어떤 조사에, 네, 어떤 조사에 따르면 이게 들어가야겠죠? 한번 볼게요. 네, 맞습니다. 얼마 전 발표된 출판시장 현황조사에 따르면, 네, 어디 어디에 따라, 어디 어디에 따르면 이런 말 많이 나오죠. 종이책의 매출은 감소, 띠리링, 전자책의 매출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했어요. 여기에 감소하다 하는 자리 이 부분하고 그리고 증가하다 하는 자리 요 문장을 한번 보세요. 여기를 중심으로 종이책의 매출은 이 주어고 그 다음은 전자책의 매출은 이 주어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구조의 문장 두 개를 이어놓은 형태인데요. 전자책의 매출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뭐뭐 하고 있다라는 문법을 썼어요. 그러면 여기에도 하고 있다 문법을 같이 써주면 좋아요. 그래야 문장이 균형이 잘 맞아요. 그죠? 그러면 감소하고 있다를 쓰면 되는데 이거 감소하다와 증가하다가 반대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어떤 말을 넣어주면 좋을까요? 반대될 때 어떤 문법 쓰나요? 여러분 반대할 때 여러분 알고 있는 문법 초급 때 했던 는데, 지만 이런 문법도 있고 또 네, 하고 있는 반면 이런 것도 괜찮죠? 그쵸? 자, 다 괜찮아요. 하지만 는데와 지만보다는 는 반면이 훨씬 이런 쓰기에 어울리죠. 자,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볼까요? 감소하고 있는 반면, 네, 맞네요. 이렇게 썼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감소한다, 전자책의 매출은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쓰는 것보다 선생님이 여기에 쓴 것처럼 감소하고 있는 반면 전자책의 매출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 요렇게 써주면 좋아요. 물론 드러났다 대신에 나타났다도 괜찮죠?
그 다음에 지금 전자책 판매 비중이 종이책 판매 비중에 여기 최근에는 했어요. 그리고 지금 최근이라고 하면은 요때 2012년 조금 옛날이긴 하지만 그래프상에서 요때예요. 지금 전자책 판매 비중이 종이책 판매 비중에 볼게요. 전자책 판매 비중은 전자책 판매 비중이 35, 종이책 판매 비중이 65 이렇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얘기했는지. 그리고 지금 이거는 감소하고 있고 요거는 증가하고 있는데 조금 깨끗하게 해서 볼게요. 종이책은 감소하고 있고 전자책은 증가하고 있는데 이 차이, 종이책과 전자책의 차이가 가장 적은 부분, 이거를 특별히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싶죠. 그럴 때 여기에 뭐 쓰면 좋을까요? 특별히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싶을 때 두 글자. 네. 특히입니다. 여러분 다 그렇게 생각한 거죠? 한번 열어볼까요? 특히, 그렇죠. 특히 최근에는 전자책 판매 비중이 종이책 판매 비중의 띠리링 했어요. 전자책 판매 비중 35가 종이책 판매 비중 65, 요 숫자를 가지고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35하고 65 숫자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35가 지금 주어가 전자책 판매 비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중심으로 이야기해야 돼요. 35는 65의 반이 넘네요. 그쵸? 네, 35는 65의 반이 넘어요. 70의 반이 35니까 35는 60의 반이 넘었어요. 반이 넘을 때 어떤 표현 쓸 수 있습니까? 절반을 네. <laughs> 자, 어떻게 쓰면 좋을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다 속으로 생각하고 있죠? 아니면 소리 내서 이야기해도 괜찮아요. 자, 최근에는 전자책 판매 비중이, 이거 주어 잘 봐야 돼요. 무엇이 무엇의 이렇게 요거 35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해야 됩니다. 최근에는 전자책 판매 비중이 종이책 판매 비중의 절반을 넘어섰다. 이런 표현 썼네요. 선생님이 전에 이런 표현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죠. 판매 비중의 절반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다. 여기까지 이제 이 그래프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전자책 구입의 이유는 주제가 조금 달라지죠. 조금 달라지는 주제, 원래 하려던 이야기하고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시작하면 좋다고 했습니까? 기억해요, 여러분? 이것도 두 글자예요.
정답은? <laughs> 네, 그렇죠? 한편 볼까요? 한편, 그렇죠. 전자책을 구입하는 이유를 살펴보면 종이책에 비해 싸다는 응답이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였고 가지고 다니기 좋다, 사는 방법이 편리하다는 응답이 요거네. 아이고, 선생님 미리 열어버렸네요. 그 뒤를 이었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여러분, 어때요? 지금 선생님이 가려놨던 부분들 있죠? 어디 어디였어요? 네. 에 따르면, 그리고 뭐뭐는 반면, 그쵸? 감소하고 있는 반면 다 가렸었죠? 왜냐면 이거는 여기를 중심으로 앞뒤 문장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특히 있었고요. 그리고 절반을 넘어섰다는 표현, 또 한편, 이것도 아주 중요하죠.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었다. 요런 표현들. 선생님이 53번 쓰기 영상을 꽤 많이 만들고 있는데, 왜냐하면 53번 쓰기는 여러분들이 그 내용 자체를 생각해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주어진 정보를 그대로 한국어 문장으로만 만들면 되잖아요. 그래서 53번 쓰기가 잘 되면 쓰기를 좀 잘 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여러분 시험 칠 때도. 그래서 53번을 지금 많이 다루고 있는데, 선생님이 오늘 가렸던 부분 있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그 부분이 없어도 이 그래프만 있어도 그 부분들을 활용해서 글을 쓸 수 있을 정도로 연습하세요. 그러면 53번에서 아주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연습 많이 하고 있다는 거 선생님 알아요. 선생님 영상 매일매일 보면서 연습한다는 친구들도 정말 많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진짜 5급, 6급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고급 TOPIK 점수 받고 싶다면 선생님 영상 매일매일 보면서 연습하기 바랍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선생님 영상 올라올 때마다 알림 받고 싶다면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